Flare로 보급 불러서 먹기? 잠깐만, 이러고 하려면 어디 가야 되지? 풀투이가 뭐예요? Flare to hero? <laughs> 씨, 미친. 한번 해볼까? 아, 여기면 되겠지? 자, 쏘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우후! 거의 바로 와요? 오케이. 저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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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저기 온다. 다행히 바다는 아니네요. 한번 이제 내용물을 이제 바로 꺼내봐야죠. <laughs> Flare의 잔해물. 뭐지? 바로 오는데 거의? 좀 늦게 떨어진다. 썸네일 존내 찍. 어? 어? 여기서 할까? 여기서 하자. 야, 쟤 좀 애매한데 이상한 데 떨궜다? 뭐냐 저거? 야, 미친, 왜 저런 데서 떨고. 오케이. 과연 일단 총기 계열 좋아요. 아, 잠깐만요. 이런 것만 주면 안 되는데? 저기요? 저기요, 총을 주셔야 되는데? 아니, 이거밖에 안 줘요? 아니, 권총 하나라도 주시면 안 되나요? 아니, 이거 맞나? 어? Green flare. 이건 의미 없거든요? 일단 오케이. 총기 2개. 몇 발이야? 거의 절반 미만이네. 오케이. 총 나온 것만으로 다행이야. PST 한 10발? 오케이. 1번 들까 2번 들까? 권총이냐 주먹이냐. 제발 쏘지마. 부탁한다. 오, 일단 살았어. 여기까지는 오케이 오케이.
없고 됐다. 엎드려. 돌산에도 지금 저격수가 있다고. 템만 채우고 바로 저기까지 또 한번 가봅시다. 어? 맞았다. 스나한테 지금 맞았다는 소리거든요?
We got a bandit.
아니 쏠 수가 없어 상황이. 다시 집었다. 오케이. 어? 하나밖에 없어? 뭐지? 아, 둘이구나. 오케이, 하나 얻었고. 가방도 심지어 좋은 거네? 근데 문제가 뭐냐면은 갑바가 없어요. 하나 얻었고. 어, 뭐야, 이것도 왜 저거야? 대박. 오케이, 이 정도면은 아주 좋죠. 살짝 빼고. 갑바가 살짝 아쉽거든. 어? 정비 좀 합시다. 재정비 좀. 나머지도 뭐 그래도 이게 어디야? 그쵸? 대략 절반? 어? 누가 잡았는데? 그새 잡았다고? 아, 지금 시체 있다. 잡았어. 1층 한번 가보자 이러면. 오, 소리 또 쏜다. 아, 이거 저격수 있네. 돌산에. 이거 이러면은 지금 1창 올라가면 안 돼요. 저격수 아직도 있다.
오! 아, 근데 문제는 지금 쟤를 잡으려면은 1창 라인으로 해가지고 가야 되거든? 될까 저거? 노던 체크포인트 열려있네? 노던 체크포인트가 저기잖아, 탈출구. 야, 아직 있다. 아니, 이걸 아직도 있다고? 어? 이것도 뭐야? 어? 야, 여기 시체 있는데? 뭐지? 저것도 시체인가? <laughs> 잡았다. 요놈 자식, 어? 감히 돌산에서 똥쟁이 짓을 해! 어? 뒤져야지! 와, 근데 아직도 있네? 대박이다, 얘도. 잘 먹고 가겠습니다, 선생님. 감사드리고. 아유, M700까지 또 이렇게 또. 갑바까지 또 이렇게 또. 감사합니다. 가방까지 깔끔하게 또 이렇게. 야, 좋았다. 좋았다, 좋았어. 자, 이렇게 해서 오늘 풀투이 이렇게 또 달달하게 떡상을 했고요. 여러분들도 해보시면 좋긴 하겠지만 애초에 이런 거 하는 것 자체가 유튜버의 한 몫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그냥 보는 걸로 그냥 만족하시는 게 좋지 않을까 싶습니다. 아무튼 뭐 오늘 풀티 영상이었고요. 오늘 다음 영상에서 보도록 합시다. 탈출구도 코앞. 너무 좋다. 제2를 뛰어넘는 풀투이 미션 성공! 다음 영상에서 봐요. 바이.